네, 안녕하세요. 파이어아이의 부성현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저희 파이어아이에 공개된 APT 사십일이라는 그룹에 대한 내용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아젠다입니다. APT 사십일의 표적 동향, 그들의 기법, 그리고 그들의 배후에 존재하는 배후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파이어아이는 어, 상당히 많은 공격 그룹들, 특히 APT 공격을 시도하는 그룹들을 추적하고 있으며 이들을 지속적으로 관찰 및 연구를 하여 실체가 드러날 경우에 에이피티라는 공격 그룹으로 명명을 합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처음 발간한 APT 원 리포트에서부터 최근 APT 사십일까지 다양한 국가의 후원을 받고 활동하고 있는 공격 그룹들에 대해 자세한 내막을 공개해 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APT 사십일 공격 그룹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APT 사십일의 정체는 중국 국가가 후원하고 다양한 국가와 산업군을 대상으로 스파이 활동과 함께 금전적인 이익을 얻기 위한 활동을 동시에 수행하는 중국 사이버 위협 그룹입니다. 한국을 비롯해 프랑스, 인도, 이탈리아, 일본 등 총 열네 개 국가가 지난 칠 년간 이천십이 년도부터 현재까지 직접 표적으로 타깃형 공격을 수행해 왔습니다. 이는 저희가 이제껏 밝혀낸 중국 그룹 사이에서 많이 발생하는 현상이지만 APT 사십일이 아프리카 등의 지역으로 활동 범위를 확대하고 있다는 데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국가가 후원하는 활동으로 확장하기 전에 APT 사십일의 개별 구성원들은 비디오 게임 산업을 중심으로 주로 금전적인 이익을 얻기 위한 활동을 이천십이 년도부터 시작했습니다. 중국이 후원하는 위협 그룹에서는 드러내놓고 금전적인 이익을 얻기 위한 공격을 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기 때문에 이는 주목할 만한 일이고, 이 두 가지 동기가 이천십사 년부터 동시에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다른 중국 해커 그룹과 유사하게 APT 사십일은 중국의 오 개년 경제개발 계획에 부합하는, 어, 산업을 목표로 하고 있고 사이버 활동을 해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기서 오 개년 계획은 중국이 오 년마다 발표하는 경제발전 계획입니다. 그래서 헬스케어, 하이테크, 미디어, 제약, 교육, 비디오 게임, 그리고 암호화폐 산업군이 타깃에 포함된 것으로 밝혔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들의 특징 중 하나는 크게 두 가지 동기를 두어 활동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스파이 활동과 금전적인 이득 추구입니다. 보이시는 그림처럼, 어, 이들은 스파이 활동과 재정적으로 동기가 부여된 활동 간에 사용된 도구의 기술적인 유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악성 첨부 파일이 포함된 이메일이 대만 신문사에 보내는 데 사용이 됐고, 어, 이 해당 첨부 파일은 사이버 정찰을 목표로 작성한 악성 코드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유월 유럽의 가상화폐 거래소에 악성 첨부 파일이 든 피싱 이메일이 유입이 됐고, 이 악성 코드는 금전 이득을 목표로 설계된 악성 코드였습니다. 이 두 개의 피싱 메일은 에이치알에스아이몬 오십구라는 지메일 유저, 즉 동일 유저로부터 발송이 되었고, 이는 APT 사십일의 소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APT 사십일의 두 가지 동기부여와 관련되어서 타깃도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의료산업을 타깃으로 하는 사이버 스파이 활동, 그리고 금전적 이득을 얻기 위한 비디오 게임 및 가상화폐 산업군을 타깃을 하였습니다. 특히 타깃된 산업군에 침투를 하기 위해서 이들은 supply chain attack, 즉 공급망을 침해하는 형태의 공격을 수행하였습니다. 이 supply chain 공격은 소프트웨어 업체가 제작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해킹을 통해서 접근 권한을 먼저 확보를 하고 프로그램 제작 단계에 악성 코드를 침투시키는 방법입니다. 보이시는 이 표는 대표적인 국내 및 해외 공급망 공격 사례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어, 엘오엘, 피파 온라인, 그리고 포스, 패스 오브 엑자일과 같은 유명한 비디오 게임을 유통하고 있는 동남아시아 지역 한 비디오 게임 유통사가 어, 이런 supply chain 공격을 당했고요. 이천십칠 년 삼월엔 시스템을 정리를 해서 성능을 최적화시켜주는 util로 되게 유명한 어, 시클리너사가 supply chain 공격을 당했습니다. 국내에도 대표적인 사례가 있죠. 이천십칠 년 칠월 에스에스에이치, Telnet, 에프티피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어, 국내 회사인 넷사랑도 역시 supply chain 공격에 당했습니다. 일명 ShadowPad라고 불리는 supply chain 공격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유월에서부터 십일월까지 어, 아수스 Live Update Utility를 이용을 해서 어, 이러한 supply chain 공격을 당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네, 이러한 supply chain 공격을 통한 침해 사례를 저희가 연구를 해본 결과 각 공격 캠페인 간 코드를 공유를 하는 특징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APT 사십일은 미국 기반 게임 개발 회사에 이 Poison Plug라고 불리는 악성 코드를 배포를 했습니다. 이 샘플의 일 단계 loader는 이천십칠 년 유월 국내 회사 침해 사고에서 사용된 샘플의 일 단계 shellcode loader와 코드가 겹치고 일명 ShadowPad라는 공격으로 밝혀지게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loader의 기능, 그리고 데이터 레이아웃, 그리고 엑스오알에 사용된 동일한 키, 여러 면에서 공유하는 공통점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이천십팔 년 아서스 공급망 침해 사고에서도 확인된 악성 코드는 이 아서스 Update Util 형태의 trojan을 통해서 Poison Plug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파일은 스팀 커뮤니티와 구글 독스에 listing된 컨텐츠를 이용해서 씨투 서버로부터 제어 명령을 주고받았고, 이러한 내용은 특정 이메일 계정으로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 이메일 계정은 아까 좀 전에 설명드렸던 에이치알에스아이몬 오십구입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 아시아에 위치한 한 게임 회사 침해 사례에서 사용된 악성 코드, 그리고 어, 아서스 supply chain 공격에 사용된 ShadowHammer에서 사용된 악성 코드, DayJob, Poison Plug, Lucky라고 불리는 상당수의 샘플을 통해 저희가 확인을 해본 결과 알씨 파이브 암호화 알고리즘에 사용된 시드 값이 동일한 것으로 확인되어 모두 같은 그룹의 소행이라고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APT 사십일은 공급망 침해 사, 어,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왔고, 또한 후속 활동을 제한하여 보안 솔루션에 의한 탐지율을 낮추고 표적으로 삼은 피해자에게만 추가 악성 코드가 전달되도록 피해자를 선택하기도 했습니다. 일예로 아서스의 ShadowHammer operation에서는 오만 개가 넘는 시스템이 악성 업데이트를 설치를 했지만 실제로 어, 공격에 당한 호스트는 약 육백 개, 육백여 개의 시스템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럼 이들이 사용한 이 악성 코드에 대한 특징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크게 이제 네 가지의 unique한 기법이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Passive backdoor를 사용을 한다는 점, 그리고 bootkit, 그리고 디디알씨투, 디지털 인증서를 사용을 한다는 점입니다.
먼저 passive backdoor입니다. Passive backdoor는 음, 일반적인 active backdoor와는 상반된 개념으로 씨엔씨 주소가 코드 내에 hard coding이 되어 있는 active backdoor와는 달리 passive backdoor는 씨엔씨 주소가 코드 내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침해 호스트에서 네트워크 포트를 listening을 해서 모든 트래픽을 감시를 하다가 씨엔씨 서버로부터 특별히 제작된 패킷이 유입이 되면 해당 내용에 포함된 외부 씨엔씨 서버 아이피로 접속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기존의 보안 솔루션을 우회할 때 사용되는 기법입니다. 에이피티 사십일은 passive backdoor 기법을 사용을 하여서 음, 방화벽과 같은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을 우회하기 위해 은밀하게 데이터를 보내려고 노력을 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들이 사용한 여러 악성 코드에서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특히, 어, 커널 드라이버인 crosswalk bin을 사용을 해서 은밀하게 데이터를 보냈고 다른 중국 스파이 공격자와 이 도구뿐만 아니고 소스 코드 그리고 개발 인력까지도 공유를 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bootkit입니다. 이 bootkit은 컴퓨터의 물리적 마더보드에 위치한 master boot record 그리고 가상 boot record를 표적으로 하는 일종의 악성 코드입니다. 이 방식으로 악성 소프트웨어를 첨부를 하게 되면 운영체제가 load되기 전에 악성 프로그램이 실행될 수 있습니다. Bootkit 감염의 장점은 모든 구성 요소가 윈도우즈 파일 시스템 외부에 상주하므로 어, 표준 오에스 프로세스로는 탐지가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즉, 오에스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백신과 같은 보안 도구에서 탐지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에이피티 사십일에서는 리눅스 시스템에서는 rootkit을, 그리고 윈도우 시스템에서는 LuckBoot이라고 불리는 일종의 엠비알 bootkit을 제한적으로 배포를 하여 malware를 숨기고, 어, 시스템에서 외부 해커 서버와의 연결을 유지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재미있는 거는 이 LuckBoot 샘플이 한국의 두 게임 회사의 합법적인 코드 서명 인증서로 서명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공격자가 이 bootkit을 사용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며 보통 디엘엘 hijacking 또는 윈도우 registry key 수정과 같은 기술로 지속성을 확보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어, 이 bootkit을 사용을 하는 이 기법은 에이피티 사십일의 unique한 공격 기법 중 하나라고 판단이 됩니다. 에이피티 사십일 침해 사고에서 확인된 악성 코드 샘플은 씨엔씨 서버와 명령을 교신하기 위해 도메인 생성 알고리즘인 디지에이 그리고, 어, Dead Drop Resolver라는 디디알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 중 디디알은 저희가 알고 있는 GitHub, Pastebin, 구글 Docs와 같은 합법적인 사이트를 사용을 하여 명령을 주고받는 방식으로 어, 인코딩된 명령 씨투 코드를 이러한 합법적 사이트에 호스팅을 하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악성 코드가 이 데이터를 검색을 하고 다음 실행 단계, 즉 씨투를 호출을 한다거나 payload를 실행을 하는 단계를 진행함으로써 탐지를 회피를 하는데 사용을 하게 됩니다. APT 사십일에서 사용되는 Poison Plug 샘플에서도 이 디디알 기법이 확인이 되었고요. 이 Poison Plug 같은 경우는 합법적인 사이트에 게시된 문자열 중에 달러 문자를 검색을 하고 이 달러 사이에 있는 인코딩된 문자를 decoding을 해서 씨엔씨 응답에 대한 구문을 분석을 하게 됩니다. 결과론적으로는 구글 Docs와 같은 합법적인 트래픽이 섞이게 되기 때문에 차단이 안 되어 수월하게 제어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APT 사십일은 어, 여러 산업군을 표적으로 삼을 때 코드 서명 인증서를 정기적으로 활용을 하여 악성 코드에 서명을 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특히 이러한 방식으로 사용되는 대부분의 디지털 인증서는 동아시아 기반 게임 회사에서 훔친 해제되지 않은 유효한 디지털 인증서입니다. APT 사십일은 표적 시스템과의 호환성을 보장하고 잠재적으로 탐지를 피하기 위해 악성 코드에 디지털 서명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여지는 그림은 인증서 유효 날짜와 그리고, 어, 인증서 탈취된 기업들, 그리고 해당 기업에 침해된 인증서로 서명된 최초로 발견된 샘플의 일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인증서가 발급되고 바로 악성 코드에 사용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만료일에 맞추어서 사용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아시아 게임 회사이고 일부는 APT 사십일 또는 관련자가 발급 당시에 개인키 또는 빌드 환경에 액세스할 수 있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APT 사십일이 활동하는 시간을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APT 사십일은 스파이 활동 이외에 부업으로 금전적인 이득을 위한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나온 구구육 작업 스케줄은 주 육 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아홉 시까지를 얘기를 하고 있고 중국 근무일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APT 사십일 스파이 공격 수행 시간은 중국 근무 시간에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파란색으로 보여지는 금전적 이득을 위한 활동, 특히 비디오 게임 산업을 표적으로 한 활동은 훨씬 더 밤늦게 이루어지는 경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파이어아이는 APT 사십일이 중국을 위해 사이버 스파이 활동을 수행하는 중국인들일 수 있으며, 이러한 공격자들도 개인적으로는 금전적인 이익을 얻기 위한 공격 활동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APT 사십일 배후에 있는 두 명의 페르소나도 중국어를 사용하는 포럼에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초기 APT 사십일 활동에 활용된 여러 도메인을 등록한 이메일 그리고 이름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로 장이라고 불리는 이분은 비디오 게임으로 가장을 하거나 게임 개발 유통업체와 신뢰관계를 가진 회사로 가장한 열두 개 이상의 도메인을 사전에 등록을 하였습니다. 그림은, 어, 이 장의 프로필 스크린샷입니다. 그는 천구백팔십구 년생으로 이전에 내몽고에 살았고 스크립트 해킹을 전문으로 한다고 스크립트 해킹 포럼의 관리자로, 어, 지원을 했었습니다. 중국 스파이 공격자들만 사용하는 악성 코드에 대한 의존성, 어, 일예로 포토라든지 소부와 같은 악성 코드, 그리고 중국 문자를 사용을 한다는 점, 그리고 활동시간 분석, 베이징의 관심사와 일치하는 여러 가지 지표들, 여러 가지 정황들로 보았을 때 중국의 소행으로 귀결이 됩니다. 특히 APT 사십일이 스파이 활동을 수행하기 위해 중국 정부로부터 임무를 받은 계약직 멤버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판단되고 있고, 앞서 언급드린 장 역시 계약 관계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APT 사십일에 대한 내용을 공유드립니다. 이외에 타깃 산업군, 특히 의료, 게임 산업군을 타깃으로 수행한 자세한 내용 및 이들이 사용했던 전략, 전술, 기법, 그리고 다른 중국 공격 그룹과의 연관성, 그리고 사모, 어, 사고 침해 지표인 아이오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APT 사십일 리포트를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향후에도 APT 그룹이 몇 명이 되면 이와 같은 웨비나를 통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